오늘은 정원에 꼭 있어야 될 나무들이나 뭐 그런 것을 소개하려고 그래요. 요것은 유럽 분꽃입니다. 이렇게 꽃망울들을 다글다글다글 다 맺혔죠. 이렇게 올라오다가 추위에 이렇게 사그러진 꽃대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정신을 모르고 깨어난 거죠. 이렇게 분꽃들이 이렇게 망울이, 이 분화를 만들어서 이렇게 봄 되면 피어나는 게 이게 유럽 분꽃이에요. 그래서 이런 나무들은 꼭필요한 그런 나무들이에요. 이렇게 이제 분꽃이 있고요. 네. 또 이쪽으로 조금 가다 보면 지금 아침에 우리 강아지 데리고 조금 이제 산책도 할 겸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파리는 다 사그러졌지만 요거 불두화도 꼭 있어야 돼요. 이 정원에는 불두화가 이렇게 지금 이파리가 다 사그러지고 없죠. 이런 종류들, 이게 불두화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수국 같은 거는 그렇고요. 또 이제 필요한 것이 뭐가 있냐면 여기가 무궁화예요. 이게 이제 다 피고 난 무궁화인데 이게 저기 자주색 겹무궁화, 무궁화도 꼭필요한 그런 정원수예요. 물론 저 정원수 중에는 그린, 옐로우 그린이라든가 여기 구상나무도 겨울 정원을 아주 겨울 정원을 예쁘게 해주죠. 그리고 필요한 나무는 불두화예요. 요거는 이제 오대마리, 요게 잎을 다 떨구고 있는 오대마리인데 요게 이제 꽃대를 물고 있어요. 이제 내년 봄이면 이제 다 피어날 꽃대죠. 오대마리는 정말 이뻐요. 아침 저기 봄에 최고로 일찍 피는 오대마리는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요거 오대마리 사춘. 아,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는 건 또 왜일까요? 그냥 적어 드릴게요. 그리고 명자나무. 이게 이제 명자나무가 자주색으로 피어나면 아주 이쁘고요. 또 여기 이게 서부해당화예요. 서부해당화는 봄에 너무 이쁘게 피죠. 그래서 꼭필요한, 제가 컴퓨터하고 이거 편집을 잘못해서 어떤 꽃을 같이 겸해서 보여드려야 되지만 그걸 제가 나이를 먹어서 그걸 잘 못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랍니다. 아유, 우리 강아지가 저기 우리 아들이 사준 이쁜 이쁜 조끼. 저건 우리 신랑 보고 다이소에서 하나 사오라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요거를 사왔어요. 요거는 3만원 줬대요. 그래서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딴 길로 갔지만 우리 강아지를 데리고 나왔어요. 요렇게 저기 개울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다나, 이쪽으로 돌아봐. 여기 조끼 한번 보여줘봐. 너무 이쁜 조끼 오빠가 사줬지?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이쪽으로 돌아와. 엄마 이쪽으로. 저쪽에 아우 저 흥정산이 너무 멋있게 보여요. 저기가 이게 흥정산에서 저희 집 쪽으로 해서 건너가면 평창에 흥정산으로 떨어져요. 이게 이제 입구 말하자면 들머리 쪽이죠. 근데 일단은 바리케이트를 쳐놔서 차들은 들어갈 수 없는데, 이제 뭐 임도 따라서 다른 산들은 다른 사람들은 갈 수가 있죠. 저희들은 못 가지만 흥정산이 아주 먹거리도 많이 내어주고 그런 산이에요. 제가 워낙 산을 좋아해서 저기 이제 일하느라고 다른 데는 못 가도 봄, 가을 때 봄에 드롭 따러 가고 산삼 캐러 가고 가을에 뭐 능이나 다른 버섯류들 그런 거를 따러 갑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들 정원수를 말씀드렸었는데, 요것도 산딸나무, 요 산딸나무도 참 이뻐요. 꽃은 하얗게 뭐 교회 다니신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나무인데 하얗게 십자가 모양으로 펴서 열매는 빨갛게 빨갛게 구찌뽕 마냥 열리죠. 그런데 또 그런 대로 볼만합니다. 먹을 수도 있고요. 또 맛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즘 이 나무, 그러니까 유실수나 그런 정원의 정원수로서 적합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coughs> 어우, 갑자기 기침이 나네. 저기 홍도화, 이게 수양 홍도화가 정말 이뻐요. 그래서 이게 홍도화가 정말 정원수로는 아주 월동도 잘 되고 그런 종류랍니다. 이런 홍도화가 이게 겹으로 겹으로 피어나면 너무 예쁘죠. 이게 홍도화가 늘어지면서, 그러니까 진달래 피는 시기, 그러니까 한 5월쯤 피는 것 같아요. 다른 데서는 조금 일찍 필지는 모르지만 여기서는 조금 늦게 피는데 이 홍도화 정말 이쁘답니다. 그리고 정원수로 꼭 필요한 거, 여기 화이트 핑크 셀릭스죠. 이거는 잘라주지 않으면 버드나무처럼 그렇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삽목도 물론 잘 돼요. 그래서 잘라주면 하얗게 뭐 꽃이 핀 것 마냥 색색으로 이거는 꼭 필요해요. 이게 화이트 핑크 셀릭스 그런 나무고요. 여기 또 정원수로 필요한 써니스마르그, 겨울 정원을 빛나게 해주는 써니스마르그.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게 황량한 그런 정원인데 이렇게 여기 옐로우 그린이 쭉쭉 뻗고 있어서 그나마 요렇게 그나마들 이 정원을 조금은 뭐 싱그럽지는 않지만 황량하지는 않죠. 이게 저희 어머니 아침에 나왔습니다. 이거는 홍천의 고야예요. 고야. 이거는 뭐 정원수라기보다는 먹거리로 풍성함을 내주는 꼭 자두같이 생긴 홍천의 고야입니다. 물론 이게 우리 황도 복숭아는 진짜 먹거리를 많이 내주죠. 지금은 잎이 다 떨어졌어요.
내년 봄을 위한 새순을 다 물고 있네요. 이렇게 오늘은 정원수들을 우리 다니와 우리 엄마, 다니? 엄마, 다니야? 얼굴 한번 보여줘봐. 다니와 엄마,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오늘은 이제 퇴비를 뿌릴 거예요. 퇴비를 뿌리면서 이제 지금 퇴비 뿌리기도 힘들어요. 20kg짜리 포대를 들고 나르려면 여기 밭에다가 한 10포대는 뿌려야 되거든요. 퇴비 10포대, 퇴비 5개, 유박 5개, 그리고 이게 또 저기 하기 전에 이런데 작약이나 그런 데도 좀 뿌려줘야 돼요. 작약이나 모란 같은 게 이 저기를 많이 줘야 돼요. 이게 유박 같은 거를 많이 줘야 꽃도 아름답게 피지요. 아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정원수들, 이쁜 정원수들을 심어보세요. 아유, 이게 정말로 유럽 분꽃은 너무 예뻐요. 이거는 엄마의 분냄새 나는 그 푸근함을 안겨주는 그런 꽃이랍니다. 유럽 분꽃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렇게 한 5년? 이게 한 5년 키웠나 봐요. 키가 엄청 컸어요. 그래서 이런 꽃들을 정원수들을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